안녕하세요. 부자의 생각입니다. 당신은 부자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부자로 결심하셨기 때문이죠. 말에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말은 우리를 쌓아 올릴 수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긍정적인 말을 사용하면 긍정적인 현실이 만들어집니다. 자신감이 높아지고 좋은 사람들과 기회를 끌어당깁니다. 부정적인 말은 그 반대의 효과를 낳습니다. 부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우리의 잠재력을 제한합니다. 우리는 사용하는 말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말은 우리의 생각과 신념을 형성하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현실을 만듭니다. 생각은 말에 영향을 미치고 말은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간단하지만 심오한 진리입니다. 현실을 바꾸려면 말부터 바꿔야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말의 힘을 이해합니다. 그들은 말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사용합니다. 영감과 동기를 부여하는 단어를 선택하고 기운을 빼앗거나 낙담시키는 말은 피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적극적인 소통을 활용합니다. 자신을 명확하고 자신감 있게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말에도 귀 기울입니다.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끈끈한 관계를 형성합니다. 말로써 명확한 목표와 의도를 설정하고 도전을 피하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확언과 할 수 있다는 태도로 도전을 받아들입니다. 그들의 언어는 자신과 비전에 대한 믿음을 반영합니다. 꿈을 현실로 바꾸는 말의 힘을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김연아 선수처럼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고 최고의 자리에 오른 것처럼 말입니다. 효과적인 소통은 누구나 배울 수 있는 기술입니다. 자신의 언어를 의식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부정적인 말을 긍정적인 말로 바꾸세요. 할 수 없어 대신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해보세요. 적극적인 소통을 연습하고 필요한 것과 의견을 명확하고 정중하게 표현하세요. 다른 사람의 말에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진정한 관심을 보이세요. 나는 라고 느꼈습니다. 와 같은 나 전달법을 사용하여 자신의 감정과 생각에 대한 책임을 지세요. 네가 나를 화나게 했어. 대신 나는 할 때 화가 났어 라고 말하는 것이죠. 소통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진실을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이해하기 위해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소통한다면 가화만사성처럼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행동을 고무시키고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방식은 인생의 성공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말을 선택하고 친절과 존중을 담아 자신감과 목적을 가지고 말하십시오. 여러분의 말은 자신의 삶과 다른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고의 자신을 반영하는 말을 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말의 힘을 믿으세요. 성공을 향한 말을 시작하십시오. 마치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말처럼 긍정적인 말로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성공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